방송통신위원회와 시청자 미디어재단은 저소득층 시각청각장애인에게 시각청각장애인용 TV를 무료 보급합니다. 기초생활수급자 또는 차상위 계층이면서 시각청각장애인만 신청 가능하고 장애 정도, 연령을 기준으로 선정 후 보급합니다. 5월 10일까지 주민센터 또는 홈페이지 tv.kcmf.or.kr에서 신청 가능합니다. 문의전화 1688-4596.
그 식용용으로 나오는 개들이 따로 이렇게 관리되는 걸로 아는데 상황이 안 좋고 안전하게 관리가 안 되는 것 같아가지고 그런 게 따로 있는 게 좀 별로라고 생각해요.
일단은 강아지 식용은 좀 이게 구시대적인 그 문화라고 생각은 해서 길 다니는 곳마다 이제 뭐 고양이도 있고 뭐 강아지도 있고 눈에 보이는 동물들을 먹는다는 게 좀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안녕하십니까. 시사투데이 울산 이지향입니다. 식용견 문제를 둘러싼 우리 사회 갈등은 비단 어제 오늘 일이 아닌데요. 올해 2월 정부를 통해 개 식용을 종식하는 법이 공포되면서 시민들 사이에서도 이제는 정말 먹지 않도록 확실히 규제해야 할 때가 아니냐 하는 인식이 무게를 얻는 모양새입니다. 신설된 법은 식용 목적으로 개 사육 농장을 운영하는 건 물론이고 도축, 유통, 판매 시설을 새롭게 여는 것도 제한하고 있는데요. 식용견 유통 사업을 하루아침에 뚝딱 정리할 수는 없는 만큼 지자체에서도 분주하게 후속 절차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오늘 리포터 현장 코너에서는 개 식용 논란을 둘러싼 시민들의 다양한 의견 들어보고요. 울산시에서 진행하고 있는 개 식용 종식 행정 절차 내용도 살펴보겠습니다. 이어서 한 주간 울산의 경제 이슈 살펴보는 경제 포커스 시간도 마련돼 있습니다. 잠시 후에 함께해 주십시오. 매일 울산 지역의 주요 이슈와 생생한 소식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첫 코너 아침 헤드라인 울산매일신문 김진영 논설실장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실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좋은 아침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의 헤드라인 뉴스 어떤 소식이 있는지 먼저 간추려 주시죠.
네, 울산 지역의 10대에서 20대 여성 인구의 탈울산 현상이 심상치 않다는 소식, 그리고 올해 세계 대학 평가 기관인 THE가 발표한 아시아 대학 순위에서 울산대학교는 상승세를 탔고 유니스트는 하락세를 나타냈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네, 첫 소식부터 마음이 좀 무거운데요. 지난해 하반기부터 탈울산이 전환점을 맞고 있다는 반가운 소식이 전해지기도 했는데 울산 인구가 다시 감소세로 돌아섰네요.
아쉽지만 그렇습니다. 무엇보다 울산 지역의 여성 인구 탈울산 현상이 심상치 않은데요. 여성 인구 순이동률이 마이너스 1.1%로 남성 마이너스 0.5%의 두 배를 넘어섰습니다.
네, 울산의 인구 이동 상황 전체적으로 좀 정리해 주시죠.
네, 동남지방통계청이 발표한 2024년 1분기 동남권 인구이동 통계에 따르면 이 기간 울산에서 33,864명이 전입하고 35,981명이 전출해서 순이동자가 마이너스 2,117명을 기록했습니다.
네.
올해 1분기 울산의 순유출 인구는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는 25.6% 줄었는데요. 동남권 지역에서 울산과 경남은 전년 대비해서 순인구 유출률이 감소했고 부산은 늘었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인구 유출 규모는 줄었지만 감소세는 여전하다는 말씀인데요. 이 가운데 특히 젊은 층의 유출이 늘어난 거군요.
맞습니다. 울산은 20대 이하 인구 유출 문제가 올해도 심각했는데요. 울산은 전 연령에서 순유출이 이루어진 가운데 10대, 20대, 10대 미만 순으로 순유출이 높았습니다. 특히 10대는 마이너스 2.9%나 됐는데요.
네.
성별로 보면은 여성 인구 순이동률이 마이너스 1.1%로 남성보다 두 배를 넘어섰습니다. 특히 10대와 20대 여성의 순이동률이 각각 마이너스 3.8%와 마이너스 3.9%로 울산 전체 여성 인구 순이동률의 4배에 육박했고요. 세부적으로는 1분기에만 10대에서 20대 여성 998명이 순유출됐습니다.
네, 이렇게 젊은이 그리고 여성들의 인구 유출이 급격하게 늘어나는 이유가 있을까요?
네, 이 문제는 울산이 조선, 자동차, 석유화학 등 제조업 중심의 산업 구조로 여성 일자리가 적은 데다가 대학이 부족한 것이 가장 큰 원인인데요. 취업과 교육 인프라 등을 위해서 타 시도로 이동하는 경향이 짙어진 데 따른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네.
타 시도에서 울산으로 전입을 온 청년들의 출신을 보면은 부산, 경남, 경북 순이었고요. 타 시도로 전출은 부산, 서울, 경남 순이었는데요. 동남권 내에서의 인구 이동은 경남에서 부산으로의 순이동이 가장 많았고요. 울산에서 부산이 312명, 울산에서 경남이 30명 순이었습니다. 울산 인구가 가장 많이 유출된 지역은 서울이 827명으로 가장 많았는데요. 경기도와 부산이 그 다음 순이었습니다. 결국 대학 진학과 무관하지 않다는 분석입니다.
네. 그런가 하면 젊은 층과 다르게 중장년층 이상인 경우에는 울산과 가까운 지역으로 빠져나간 사례가 많다고요?
네, 생애 주기별로 보면은 연령층이 높아질수록 울산 지역 인구의 경북 이동 비율이 높았는데요. 중장년층 전출은 경북, 경남, 부산 순이었고요. 경북이 20.7%나 됐습니다. 노년층은 더 높아서 경북이 25.7%, 부산, 경남 순이었는데요. 이는 은퇴 이후에 울산 인근의 경주, 밀양, 영천, 청도 등으로 가서 전원생활을 하거나 귀농하는 인구가 많아지고 있다는 의미인데요.
울산 자체에서 귀농이나 은퇴 프로그램을 활성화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종합해보면 울산을 떠나는 이유가 저마다 다른 셈인데 앞으로 인구 문제를 좀 나이와 성별로 분리해서 보다 세심하고 과학적으로 풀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소식 넘어가 볼까요?
네, 올해 세계 대학 평가기관인 THE가 발표한 아시아 대학 순위에서 울산대학교는 상승세였고요. 유니스트는 하락세를 나타냈는데요. 두 학교 모두 국내 순위는 떨어졌습니다. 영국 대학 평가기관인 타임스 고등교육이 최근 발표한 2024년 아시아 대학 순위를 살펴보면 유니스트가 33위, 울산대가 116위에 올랐는데요. 지난해 평가에서 21위를 기록한 유니스트는 12단계나 하락했고요.
네.
울산대는 지난해 140위에서 24단계 뛰어 올랐습니다. 세계대학 순위의 경우에는 유니스트는 199위, 울산대학교는 501위에서 602위 사이에 들었는데요. 국내 대학 순위에서 유니스트와 울산대는 모두 뒷걸음질 쳤습니다. 유니스트의 국내 순위는 지난해 4위에서 올해 7위로 떨어졌고요. 울산대학교 역시 지난해 14위에서 올해 20위로 밀려났습니다.
네. 지난해 울산대가 비수도권에서는 최상위 평가를 받았는데 이번에 좀 밀렸네요.
맞습니다. 울산대는 비수도권 대학 중 줄곧 1위를 차지했는데요. 이번에는 경북대와 부산대학교의 자리를 내주면서 3위로 떨어졌습니다. 유니스트도 카이스트 다음으로 가장 높은 순위를 차지하는데 올해는 포항공대에 자리를 내줬고요. 국내 대학 중 1위는 서울대학교가 지켰고 2위는 연세대, 3위는 카이스트, 4위는 포항공대 순위였습니다.
네. 이번에 발표된 대학 평가 어떤 기준으로 순위를 매기는 건가요?
네, 2024년 THE 대학 아시아 대학 평가는 연구 품질, 연구 환경, 교육 여건, 산학협력, 국제화 등 5개 분야 17개 평가 지표를 바탕으로 이루어지는데요. 올해 아시아 대학 739개 대학, 국내 39개 대학이 순위권에 올랐습니다.
네. 그동안 울산대와 유니스트가 비수도권 대학으로는 눈에 띄는 선전을 보였는데 올해는 좀 아쉽네요. 남은 한 해 내실 있는 성과 거둬서 내년에 또 한 번 한 단계 도약하는 계기로 삼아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소식 여기까지 들을까요? 아침 헤드라인 지금까지 울산매일신문 김진영 논설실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사투데이 울산에서는 실시간 보이는 라디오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KBS 울산, 시사투데이 울산 검색하시면 현재 방송을 보실 수 있습니다.
울산 지역의 다양한 현장의 목소리를 생생하게 담아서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 리포터 현장 유주연 리포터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류주연입니다.
네, 올해 2월 농림축산식품부가 개식용 종식법을 공고해서 시행에 들어갔는데요. 우선 이 법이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부터 자세히 전해주시죠.
네, 개식용 종식법은 개를 식용 목적으로 사육 증식하거나 도살하는 행위는 물론이고요. 개를 원료로 조리 가공한 식품을 유통하고 판매하는 것도 금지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네.
또 개 사육 농장부터 도축장, 유흥업소, 음식점 등 개 식용과 관련 있는 업소의 전업과 폐업을 지원하는 등 개 식용을 종식하는 데 필요한 사항을 규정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3년의 유예 기간을 거쳐서 오는 2027년부터는 우리나라에서도 개 식용을 위한 사육과 도살, 유통, 판매 행위가 법으로 전면 금지됩니다.
네, 사실 개 식용 문화와 관련된 논쟁은 오래전부터 있어 왔는데, 근데 이렇게 법으로 통과됐으니까 또 반응이 나뉠 것 같습니다. 개 식용 문제를 둘러싼 시민들의 반응은 어떤가요?
네, 제가 시민들을 만나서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반응은 다양했습니다. 먼저 식용개를 따로 사육하는 것 자체가 좋지 않고 개나 고양이는 워낙 친숙해서 식용으로 먹는다는 게 부적절하다는 의견이 있었고요.
네.
반면에 개식용이 이렇게 금지법을 도입한 만큼 큰 문제는 아니었던 것 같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더 자세한 이야기는 시민들의 목소리로 직접 들어보시죠.
기본적으로 사회적인 여론 자체가 강아지를 먹는 거에 대해서 되게 두려워하고 부정적 인식이 강하니까 법으로 안 하면 다른 사회적 인식이 더 나빠질 것 같은데요.
저는 개를 키우긴 하지만 식용 개를 키우는 거에 대해서는 딱히 반대를 하지 않고 먹는 것도 사실 우리나라 문화라고 생각을 해서 축산물 관리법에 개는 안 들어가더라고요. 이제 소, 돼지, 양 뭐 이런 것만 들어가는데 개도 축산물 관리법에 이제 포함을 시켜서 이렇게 저희 문화를 유지해 나가는 것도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개 식용에 찬성한다거나 반대한다는 건 아닌데, 보통 개를 식용으로 먹으면 보통 진돗개 이런 토종견들을 많이 먹잖아요. 우리가 자주 보는 푸들이나 이런 게 아니라. 그래서 어르신들 입장에서는 예전부터 본인들께서 드셔오셨던 그런 거를 드시는 거는 저는 찬성한다는 생각입니다.
네, 앞서 한 시민이 축산물 관리법도 잠깐 언급했는데요. 소와 돼지처럼 개도 축산물처럼 유통하는 방법도 있군요.
네, 오늘날까지 개고기를 먹는 우리나라 현실을 감안하면 오히려 개 식용을 합법화해서 법 테두리 안에서 관리해야 한다는 주장도 나오고 있는데요. 즉, 축산물 위생관리법을 고쳐서 가축의 종류에 개를 포함한다면 오히려 소나 돼지, 닭처럼 위생적이고 안전하게 개를 식용으로 소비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네, 개 식용을 찬성하는 입장에서 본다면 나름 설득력 있는 주장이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하지만 반려동물 1,500만 시대잖아요. 특히 개는 사람과 가장 가까운 동물인 만큼 정서적인 인식 문제도 무시할 수는 없겠죠.
네, 그렇습니다. 개나 고양이는 가정에서도 친근하게 만날 수 있는 만큼 시민들에게 다른 동물보다 더 친숙하게 인식되고 있죠. 대한육견협회는 현재 전국에서 200만 마리의 개가 식용으로 사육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한쪽에서는 개를 반려동물로 키우고 있고 또 다른 한쪽에서는 먹기 위해서 도살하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네, 이렇게 치열한 공방 끝에 지금 개식용 종식법이 도입이 된 건데 그렇다면 이 법에 대한 시민들의 생각은 어떤가요?
네, 시민들은 이미 법이 통과된 만큼 후속 지원을 잘해서 안정적으로 정착하길 바란다라는 반응이 많은데요. 시민들의 목소리 계속해서 함께 들어보시죠.
이제는 시행됐다는 건 저도 이제 최근에 알아서 좀 더 홍보를 해야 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렇게 종식법 때문에 생계를 잃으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그분들이 새로운 직장을 찾거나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좀 도와주는 것도 필요하다 생각해요.
이제 그 개를 집에 애완견으로 키우는 사람이 제법 숫자가 많더라고요. 그 사람들은 절대 개를 안 먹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정착이 되겠죠. 그래서 가게 참여를 해줘야 되는데 그게 제가 자발적으로 참여를 하려고 해도 일단 먹고 살 수 있는 대체가 있어야 자발적으로 참여할 거 아니에요. 그걸 뭔가 연구를 해줘야 되는 게 아니냐 그런 생각이 들어요.
우리 울산을 비롯한 각 지자체도 요즘 한창 개식용 문화를 매듭짓는 행정 작업을 벌이고 있죠.
네, 아무래도 가장 큰 걸림돌은 개식용 관련 업체의 폐업이나 전업을 유도하는 일인데요.
네.
생계와도 맞물려 있다 보니까 설득도 강제 집행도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법도 국회 본회의를 통과할 때 이런 부분에 완충을 두기 위해서 3년이라는 긴 유예 기간을 둔 건데요.
네.
울산시에서도 올해 하반기부터 지원 방안을 마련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울산시청 농축산과 최진호 과장의 목소리로 들어보시죠.
현재 농식품부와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개사육 농장, 음식점 등에 대한 전폐업 지원 방안에 대해 관련 단체, 전문가 및 관계 부처 협의 중에 있으며 구체적인 지원 내용은 올 하반기에 발표될 예정입니다. 아직 명확한 지원 방안이 나오지 않아 다소 혼란스러우시더라도 기한 내 운영신고서와 이행계획서를 제출하지 않으면 지원 대상에서 배제되며 영업장 폐쇄 조치와 함께 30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개 식용 관련 업소에서는 반드시 기한 내에 신고서와 이행계획서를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영업자들이 생계 최대한 피해가 가지 않도록 효과적이고 또 신속한 지원 방안을 마련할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동물권 인식이 강한 해외 각국에서도 우리나라의 이번 법 시행을 두고 반응이 뜨겁다고요?
맞습니다. 미국이나 영국, 프랑스 등 해외 동물 보호단체에서는 한국의 이런 법안 통과를 환영한다는 반응을 내놓았고요.
네.
동시에 다른 국가에서도 개식용 금기를 위한 법안을 늘려야 한다는 목소리도 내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이 개식용 금지 선두 주자가 돼서 다른 나라의 모범이 되기를 바란다는 메시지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네, 우리 울산은 반려동물 친화 관광도시이기도 한데요. 그런 만큼 동물을 대하는 시민들의 인식과 자세도 앞으로 활짝 더 열리기를 기대해 봅니다.
리포터 현장, 오늘은 개식용 논란을 둘러싼 시민들의 다양한 의견 들어보고요. 울산시에서 진행하고 있는 개식용 종식 행정 절차 내용도 살펴봤습니다. 지금까지 유주연 리포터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내 기분도 살리고 네 기분도 살리고 여러분의 흥은 울산의 아들 저 박성훈이 살리고, 매일 아침 우리 울산 시민들을 위한 풍성한 소식은 이지향 PD가 진행하는 KBS 울산라디오 시사투데이 울산이 책임집니다. 매일 함께해 주세요.
네, 시사투데이 울산 함께하고 계십니다. 한 주간의 울산 경제는 물론이고 유용한 경제 소식들 알아보는 시간인데요. 경제 포커스 데일리한국 이현진 기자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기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먼저 울산 경제의 기분 좋은 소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올해 1분기 실적이 일제히 발표가 됐는데요. 울산을 대표하는 기업들의 실적이 상당히 개선됐다고요?
네, 지금 울산의 주력 업종이죠. 자동차와 조선, 정유의 이런 대표 기업들이 1분기에 뚜렷한 실적 개선을 이뤘습니다. 특히 지금 조선업계에서는 올해 수주 목표를 빠른 속도로 채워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네.
1분기 실적 개선이 굉장히 뚜렷했습니다. 지금 현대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1분기 영업이익이 213억 원을 기록을 하면서 영업손실을 기록했던 지난해 1분기에 비해서 흑자로 돌아섰습니다.
네.
그리고 정유업계에서는 정제 마진과 유가 상승의 덕을 지금 톡톡히 보고 있는데요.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올해 1분기 매출이 40조 원을 넘었는데 1분기 기준으로 역대 최고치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영업이익도 굉장히 높은 수준을 달성을 했는데요. 아무래도 전체 판매량은 줄었지만 좀 부가가치가 높은 차량을 판매하면서 증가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올해 1분기 경제가 상당히 부진한 상황 속에서도 기업들이 실적 개선이 되면서 선방했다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부동산 소식이죠. 울산을 비롯해서 전국적으로 부동산 경기가 좀처럼 살아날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는데요. 그런데 그동안 분양을 미루고 미룬 단지들이 이번 달 대거 일반 분양을 진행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그런가요? 어떻습니까?
네, 올해 초에 이 부동산 경기가 상당히 좋지 않았는데요.
네.
그래서 울산에서도 이 분양 일정을 뒤로 미룬 단지들이 많습니다.
많습니다.
네. 그리고 3월은 청약홈 개편이 있었고요. 4월은 총선 이슈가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일정이 delay가 되는데요. 그런데 이제 총선이 끝나면서 미뤄왔던 아파트 분양 물량이 대거 분양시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울산에서는 남구 지역의 최대 재개발 물량을 포함해서 3천 가구 이상이 분양에 들어가는데요.
네.
울산에서는 이렇게 5월 한 달 동안 중구 우정동과 남구 신정동, 무거동 등지에서 모두 3,047세대가 신규 분양 물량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네, 그래서 그런가요? 모델하우스 앞에 보면 사람들이 줄을 많이 서서 기다리고 있던데 문제는 이 분양 물량이 쏟아진다고 해도 청약 성적을 장담할 수 없다는 건데 지금 시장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네, 지금 모두가 예상한 대로 울산 지역의 분양시장 분위기가 상당히 좋지 않아서 미분양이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지금 울산에서는 올해 분양된 3개 현장이 모두 청약 성적이 좋지 않아서 분양 결과에 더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네.
특히 남구 지역에서 분양이 들어간 3곳 모두 고분양가 논란 속에서 청약 참패를 기록을 했습니다.
네.
여기에다가 지금 7월에서 8월쯤 금리 인하가 될 거다 이런 예상들이 있었는데 4분기 이후로 넘어갈 수 있다라는 전망도 나오면서 더 시장의 전망을 어둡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울산에 분양되는 물량을 보면 수도권을 제외한 지방에서 가장 많은 일반 분양이 쏟아질 예정입니다. 일각에서는 입지에 따라서 분양 성적이 괜찮을 거다 이런 전망도 있지만 좀 더 자세한 상황은 청약 결과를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울산에는 또 세입자를 찾지 못한 빈 상가들이 굉장히 많은데 특히 상대적으로 공실률이 높은 곳이 있다고 하는데 이곳은 어딘가요?
네, 지금 울산 지역에서는 고금리, 고물가의 영향으로 상가 공실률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특히 다른 지역보다 성남동과 삼산동 공실률이 상대적으로 더 높았습니다. 지금 울산 전체의 부동산 상업용 공실률은 소규모 상가가 8.9%, 집합상가가 19%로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는 추세인데요. 특히 지역별로 보면 성남동에 있는 소규모 상가 공실률이 7.2%에서 11.5%로 1년 전보다 계속 상승을 하고 있고요. 삼산동 소규모 상가 공실률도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지난주 내내 지역을 달군 소식이 있었는데 그동안 논란이 많았던 울산 의대 내년도 입학 정원이 110명으로 최종 확정이 됐는데요. 하지만 후폭풍이 또 거셉니다. 과연 이대로 정원이 확정될지도 궁금하거든요.
네, 지금 울산대학교가 내년도 의과대학 모집 정원을 기존 40명에서 70명이 더 늘어난 수준으로 대폭 확대를 했는데요. 지금 울산대가 협의회 인원을 늘리는 방안을 밝혔다고 해도 아직까지는 완전하게 최종 확정된 건 아닙니다. 대교협에서 승인을 받게 되면 울산대는 5월 말까지 이 증원된 입학 정원을 반영한 모집 요강을 홈페이지에 공고를 해야 되는데요.
네.
그런데 지금 의료업계의 반발이 상당히 거셉니다. 의대 교수들이 과학적 근거와 논의가 없는 증원 문제라면서 받아들이기 어렵다라는 입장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리고 이제 정부에서도 적정 증원 규모에 대해서 교수들이 과학적 근거를 제시하지 못하면 일방적인 증원만 추진한다고 주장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최종 모집까지 넘어야 할 산이 많아 보이는군요. 다음 소식으로 넘어갈까요?
울산시는 연구나 개발을 진행하고 있는 중소기업들에게 다양한 방식으로 지원을 확대하고 있는데 지금 신청할 수 있는 지원 사업이 있다고요?
네, 울산시가 오는 24일까지 연구개발 기반 설립 지원 사업에 참여 기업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지금 신청 대상은 기업 부설 연구소나 연구개발 전담 부서를 설립 중인 지역에 있는 중소기업이고요. 이번에 신청이 되면 최대 2,500만 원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그동안 울산시는 지난 2008년부터 지금까지 이 사업을 통해서 159개의 기업 연구개발 조직을 설립을 했는데요. 대상이 되는 중소기업분들은 적극적으로 좀 신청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 소식인데요. 울산에서 취업을 하는 사람들을 분석해보니까 10년 넘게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업종이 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어떤 분야인지 알려주시죠.
네, 울산에서 이제 취업자 가운데 자동차 관련 비중이 11년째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해 하반기 기준으로 울산의 취업자는 57만 5천 명이었는데요. 이 중에서 자동차 관련 제조업 취업자가 6만 7천 명으로 전체 11.6%를 차지를 했습니다. 지금 2013년 이후에 11년째 1위를 계속 유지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외에도 음식점과 주점업 취업자가 4만 8천 명으로 전체의 8.4%를 차지를 했습니다.
네, 이 결과를 보고 알 수 있는 것도 울산이 정말 자동차 도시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오늘 경제 소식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경제포커스 지금까지 데일리한국 이현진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냉철한 시선, 따뜻한 마음. 매일 아침 울산의 생생한 이슈를 전해드립니다. KBS 울산 제1라디오 시사투데이 울산.
오늘의 브리핑입니다. 인구 절벽, 지방 소멸 등 줄어드는 인구 문제로 우리나라 전체가 전전긍긍하고 있는 요즘인데요. 청취자 여러분은 근래 들어서 주변에서 갓난아이 울음소리 들어본 적 있으신지요? 임신 소식을 접하고 축하한다는 말을 전하거나 들어본 경험 역시 아마 기억이 가물가물하다고 얘기하는 분들이 많지 않을까 싶은데요. 최근 이웃한 부산에서는 이런 캠페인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모두가 우리를 축하해라는 이름의 임신 축하 캠페인인데요. 임신을 알리는 순간을 찍은 영상 또는 사진과 임신 과정에서 겪은 사연을 시청에 보내면 추첨을 통해서 축하 선물을 주는 방식입니다.
매월 우수 사연 1명을 선정해서 부산 지역 특급 호텔 숙박권을 선물하고 캠페인 기간에 참여한 사람 중 10명에게는 10만 원 상당의 축하 선물을 제공하는데요. 축하 선물 대상자로 선정되지 않더라도 사연을 보낸 부부에게는 시청 앞 옥외 전광판을 통해서 축하 메시지도 송출합니다. 부산시는 지난주부터 이 캠페인을 시작했는데 벌써 100여 명이 넘게 사연을 신청하는 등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아이디어가 꽤나 참신하죠. 울산에서도 아이 낳는 사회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해서 갖가지 노력을 펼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런 색다른 발상이 보태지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요. 나아가서 이보다 더 참신하고 기발한 아이디어 접수 창구라도 만들어 아이 울음소리가 넘쳐나는 울산 함께 만들어보는 건 어떨까요? 이상 오늘의 브리핑이었습니다. 네, 5월 6일 월요일에 함께한 시사투데이 울산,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지금까지 기술의 이상길, 작가 최영은, 연출 진행의 이지향이었습니다. 내일 아침 8시 30분에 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